너희는 땅의 소금이다. 만일 그러나 만일 그 소금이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무엇으로 그것이 절여지겠느냐? 그것이 이후부터는 아무 데에도 좋지 않으니 다만 내 던져지는 것이고 사람들의 발 아래 짓밟히는 것이다. 그랬죠. 저도 옛날에는 소금이 무슨 향기가 있냐, 그래서 제가 번역을 잘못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지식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이제 은유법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향기를, 그러니까 소금이 소금이 고유의 맛을 잃으면 뭔 소용이 있겠냐 이 말인데, 요걸 이제 개역성경은 의역을 해서 그 맛을 잃으면 일어났죠. 이건 정확하게는 그 맛이 아니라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잃어버리면, 크리스찬으로서의 향기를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리고 성경에 보면 제가 이제 성경 전체를 찾아보니까 이 salty란 말에 salty가 짠, 짠, 짠 이런 말이에요. 짠. 어? 소금기가 있는 이런 말이거든요. 이제 의역을 하면 짠 이 말. 근데 이 salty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어요. 그러니까 짜다라는, 짜다라는 거 번역할 수 있는 단어는 성경 전체, 신구약 전체를 봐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짠맛을 영어로 쓰라고 하면 이렇게 써야죠. salty taste, 짠맛 이렇게 쓰나 봐. 이런, 이런 표현이 없어요, 성경에는. 그래서 세상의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이거 잘못된 번역이고, 짜게 하리요 그랬죠. 짜게 하리요. 짜게 하려고 하지나 그것이 절여지겠느냐. 소금이 역할에 절이는 거잖아요. 짜게 하리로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짜게 하리로라고 번역하면 안 됩니다. 그래 여기 전부 다 뭐냐면 제 맛을 잃으면 짜게 하리요, 어, 맛을 잃으면 짜게 하리요 이렇게 했죠. 이거는 이제 전부 개역성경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절대 이런 말이 아닙니다. 이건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자 보세요. 마태, 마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 보세요. 왜냐하면 각자가 불로, 불로 절여질 것이요. salted. 그 다음에 희생물마다 소금으로 절여질 것이다. 그러니까 불로 절여지고 소금으로 절여지는 거예요. 불로 짜집니까? 아니에요. 절여지는 거예요. 절인다는 것은 뭐냐면 완전히 숨을 확 죽이는 거예요. 완전히 왜 배추를 절이면 부피가 확 줄어지잖아요. 그 뻣뻣한 것이 확 줄어지잖아요. 개역성경은 뭐라 하냐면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이거 완전히 이건 정말로 웃겨버리는 번역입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웃겨버립니다. 이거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오역입니다. 이거는 절대 잘못된 거고, 그럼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하반절 있죠. 서, 희생물보다 소금으로 절여진다. 이 부분이요, 개역성경에는 없어요. 엔아이브이도 없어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참 정말 미친다니까. 어? 이게 없어요.
자, 너희는 소금이다. 이 말은 소금밖에 낼 수 없는 맛을 내는 존재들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금, 소금 외에 다른 것이 대용품이 있을 수 없듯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밖에 낼 수 없는 맛, 다시 말하면 크리스찬으로서 막 크리스찬이만 안, 안, 아니면 낼 수 없는 맛을 내는 존재들이라는 말이에요. 어? 우리를 대신해서 세상 사람들이 흉내를 낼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소금의 본질은 부패 방지가 아니라 원래 본질이 맛을 내는 거예요. 맛을 내는 거. 그러니까 부패 방지란 말은 뭐냐면 어떤 복지사업이라든지 우리 크리스찬이 뭐 고아원한다든지 양로원하든지 그것이 본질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부차적인 거고 맛을 내는 거단 말이에요. 맛을 내는 거. 맛을 낸다는 것이 뭐예요? 향기를 발하는 거지. 교회는 사회복지기관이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 구원을 베푸시는 것. 여기서 교회라는 것은 지금 건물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복음을 전달하는 기관이라는 것. 다시 말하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달하는 거예요. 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는 그분, 그분이 바로 창조주고 전능하신 분이고 완전하신 분이고 유일하신 신이라는 거. 그걸 보여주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향기예요. 주요 직무자로서의 기능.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는 것은 뭐냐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예수 그분이 부활했는데 예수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증명을 해보라고 하면 뭐 죽은 사람 살리고 뭐 병 고치고 그것도 증명 중에 일부는 될 수 있겠지. 그러나 그거는 근본적인 것이 아니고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거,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다는 거, 다시 재림하신다는 거, 이것이 바로 그분이 예수라는 한 인간이, 예수스라는 한 인간이 바로 진정한 우리 성경에 말하는 소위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 음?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제가 강의를 삼, 사 분 정도에서 끝내려고 하는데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다 보니까 오 분이 넘어갔습니다. 소금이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무엇으로 그것이 절여지겠느냐? 이 말은 뭐냐? 그리스도인이, 우리 크리스찬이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우리 크리스찬으로서의 역할을 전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으로서의 언행심사, 내 가치관, 내 관점, 내 시각, 내 모든 그 보는 관점이 향기가 없다면 그 자기 향기, 크리스찬으로서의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향기라는 말을 조심해요. 저도 옛날에 이거 번역을 잘못했어요. 향기가 아니고 뭐 맛을 잃었으면 뭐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제가 자세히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제가 왜 이렇게 번역을 했을까? 어? 전부 다 맛을 잃으면 제 맛을 잃으면 이렇게 해놨죠. 이거는 의역시킨 거예요. 의역. 맛을 잃으면 물론 이제 그 의미상으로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문자 그대로는 그게 아니고 자기 향기를 잃어왔으면 향기. 그래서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요. 지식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향기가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목사, 장로, 박사, 무슨 뭐 성경 박사 해봤자 소용없는 거예요. 감사합니다.